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요, 6개월 보증이 가능한 3천만원대에 나와 있는 색감의 조화가 너무나도 이쁜 대형 SUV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수식어 자체가 세상에서 가장 예쁜 SUV입니다. 이쁘기만 하냐, V6 3000cc 디젤의 힘있는 주행은 물론 에어 서스펜션과 자동 8단 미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세단 못지않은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꿀매물 중에 꿀매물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는데, 세상에서 가장 이쁜 SUV 디자인부터 한번 보고 오시죠. 웅장하지만 세련됐고 세련됐지만 스포티함까지 갖추고 있는 전면부 같이 한번 보고 계시고요. 길쭉하게 뻗어있는 데이라이트와 군데군데 섞여있는 이 차량만의 이니셜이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차량이고요. 대형 SUV지만 위에는 검정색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체가 낮아 보이는 효과까지 받아볼 수 있는 녀석입니다. 하단부도 도드라지게 나와 있는 디자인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디자인까지 잡아놓은 차량이네요. 흡사 쿠페형 SUV가 생각나는 아주 이쁜 디자인으로 빠져있는 차량이고요. 루프 스포일러와 함께 이 구조 변경이 완료된 견인고리가 SUV만의 스포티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 같네요. 게다가 실내는 화이트 시트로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늑한 실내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핸들마저 화이트 시트로 되어져 있다 보니 고급짐은 물론 아주 화사한 느낌을 한껏 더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네요. 또한 오늘 차량 자체가요, 신차가가 무려 1억 3천만 원입니다. 1억 3천만 원의 옵션들도 엄청나게 많은데 한 가지 한 가지 소개를 시켜드리면, 밝은 낮에도 아주 시원하게 보실 수 있는 전자식 계기판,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과 크루즈 컨트롤 레버 장치, 게다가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양쪽 3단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요, 마사지 시트까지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에도 피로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고요. 에어서스 기능과 함께 주행 모드 선택 버튼이 있기 때문에 지형에 맞춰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탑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핸드폰 내비게이션처럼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디스플레이 각도 조절까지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키 높이에 맞춰서 아주 유용하게 써먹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레인지로버 벨라 D300R 다이나믹 HSE라는 최고 등급의 사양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랜드로버 하면은 소문만 듣고 욕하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안 타보신 분들만 하는 소리고, 실제 오너 평가를 제가 살펴봤을 때 일단 디자인 점수는 그냥 만점입니다. 주행 성능도 거의 만점에 가까운 차량인데, 그 오너 평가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타본 사람들만 아는 이 차량만의 엄청난 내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소문만 듣고 이 차가 안 좋다 좋다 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차량 제원 옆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면 2018년식 6개월 만키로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14만 킬로에 완전 무사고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엄청나게 좋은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제원 뭐 다 필요 없고 가격이 가장 중요하겠죠. 보고 계신 것처럼 중고차 플랫폼인 엔카 사이트 한번 띄워봐 드리도록 할 텐데, 수많은 벨라 차량들 중에 저희 차량이 가장 저렴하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 3,690만 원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오늘 차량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굴러가유 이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